남자친구가 배구 선수야, 그럼?
소개팅남을 만나려고 저기까지 갔다고?
어떻게? 어머, 어머, 어머. 키가 왜? 어, 근데 키 엄청 크다. 여기 와서 보니까.
그 정도야?
어, 야, 어떡해. 나 진짜 살려줘.
무슨 말이야, 무슨 말이야.
말도 안 나. 말도 안 나온다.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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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일 것 같아, 보일 것 같아. 저 파란색.
얼굴에 철판 깔아.
아, 야, 어떡해. 어떡해. 어, 야, 너 어떡해?
침착, 침착해, 진짜.
나 울 것 같은데?
조신하게. 안녕하세요. <laughs> 목소리 바뀌어?
네. 나 그냥 목포에서 서울 안 갈 수도 있어.
아, 이래서 서울 안 갈 수도 있어.
아, 서울 안 갈 수도 있어.
너무 좋으면 마음속에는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네.
그래서
야, 엄마 아빠한테 무조건 말하면 안 된다.
당연하지.
아빠 난리 난다. 어디니? 빨리 와라 이런다고 또. 어, 이따 전화할게. 너 딱 핸드폰 붙들고 있어.
야, 아빠 들으면 아빠 알면 난리 난다.
왜냐면 저런 소개팅 자체를 싫어하시는 거죠.
그러니까. 근데 솔직히 이렇게 수줍어하고 이렇게 막 기대하는 수빈이 모습 처음 보셨죠?
처음 봤어요.
얘기 들으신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, 그럼?
없어요. 전혀 얘기 안 했어요.
근데 그 나 이러다 집 서, 서울에 안 갈 수도
간 것도 얘기 안 했는데.
네.
있다.
아, 아.
이거는 아무 쉽게 나오는 다, 말이 아니거든.
남자를 보고 그 남자 때문에 나 서울 안 갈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음. 뭐 배구장 와갖고 서울 안 갈 수도 있다고 하니까 배구가,
아니 저기 배구장 안에 소개팅남이 있긴 있대요.
소개팅 남
수빈이도 누군지는 모르는 중이겠죠?
그죠, 그죠.
음.
어우, 야.
야, 이 중에 누가 소개팅 할 남자가 있는 거야?
누구지?
수빈이가 지금 상당히 궁금해하는 표정이야.
잠깐만, 잠깐만. 톰 크루즈처럼 스캔 싹 했어.
잠깐만, 잠깐만. 저기서 나 쳐다보네. 한양대네. 한양대야, 한양대. 백팔십사. 백구십이야. 와, 대단하다. 뭘 먹고 키가 저렇게 커.
백구십.
다시, 다시 봐야겠어. 이거는 약간 훈훈하네. 훈훈한 느낌이.
육 번 선수. 어, 스캔 중.
스캔을 되게 잘하네, 빨리.
잘해요.
수빈이가 찍었어, 이 세 남자를.
십팔 번은, 십팔 번이 요즘 친구들 스타일 아닌가요? 이 중에 있을까? 근데
아버님이 봤을 때는 누구였으면 좋겠어요?
수빈이는 일 번을 선택할 것 같은데.
일 번.
뭐야, 끝난 거야?
얼마나 궁금할까?
뭐야, 끝이야?
야, 이거 우리도 설레게 만든다.
아, 이제 만나나?
오, 나온다, 나온다.
어, 아까 그 바지, 그 바지 아니야. 그 바지 아니야.
이것만 보고도 어떻게.
허벅지 봐, 허벅지 봐.
십팔 번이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? 맞잖아! 내가 내 말이 맞잖아요, 형님.
세 번째 십팔 번.
이, 어, 인상 가장 좀, 오, 다리 근육 봐.
야, 근데
되게 말랐을 줄 알았는데 아니다.
안녕하세요.
이 순간 딱이야. E채널.